오늘 강의 계획서 나갔죠. 그죠? 그 다음에 우리가 총 열여섯 번에 걸쳐서 강의를 하게 되는데 각 강의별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 내용을 한 페이지로 정리할 거예요. 한 페이지. 그래서 제일 강의 강의 핵심 돼 있고 그 다음 뒷페이지는 제이 강의 강의 핵심 돼 있는데 오늘과 내일 자료가 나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한 열여섯 페이지만 저장하고 있으면은 이번 기초종합반의 내용들을 거의 다 공부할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강의 핵심 돼 있는데 먼저 이 강의 계획서 내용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첫날이니까요. 행정학 오리엔테이션 겸해서 같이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숨마투스 구 급 돼 있고요. 행정학 기초종합반 강의 계획서 돼 있는데 우리가 강의를 진행하게 되면은 이렇게 할 거예요. 강의 진행하는 것이요. 어떤 이론적인 내용들을 강의를 좀 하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문제풀이 강의를 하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최종 마무리 이런 쪽으로 정리를 하게 되겠죠. 근데 이론 강의하는 것이 보통 보면 한 셋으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 하는 것이 제가 기초 종합반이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기초 종합반의 내용이 되는데 이 기초 종합반 이게 이제 바탕이 되겠죠. 십육 회에 걸쳐서 하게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봤을 때 어떻게 보면 가장 기초적인 것도 있겠지만은 기본이 있겠죠. 예, 기본 단과반으로 하겠습니다. 아, 기본 단과반 돼 있는데 이게 이제 강의 일 년 스케줄을 가지고 쭉 이야기했을 때 하는 거예요. 아, 기본 단과반 하는 것이 있는데 이게 보통 보면 한 이십 행정학에서 보게 되면은 이십사 회까지 나가야 되는데 아마 그런 시간이 좀 나오지 않을 때가 많고 그래요. 그래서 이십사 회 하게 되면은 보통 일주일에 한 삼 회 정도 해가지고 행정학 강의가 끝마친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여기에 세 번째 하는 내용들은 이제 이론을 좀 핵심적으로 정리하는 강의입니다. 핵심 정리돼 있는데 이게 다시 한 십육 회 정도의 정리가 쭉 되게 될 겁니다. 이렇게 되면 이론 강의하는 것이 상당 기간 진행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언제까지요? 여기에 십이월 말까지 보통 진행이 됩니다. 칠월 달에 시작하게 되면은 칠, 팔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구, 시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십일월, 십이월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문제풀이 하는 게 있잖아요. 그죠? 문제풀이 돼 있는데 첫 번째 하는 것이 기출문제입니다. 예, 기출문제 하는 게 있는데요. 기출문제 하는 것은 보통 보면 횟수를 뭐 좀 짧게 해도 되고 길게 해도 되고 그러는데 학연 스케줄에 맞춰서 아니면 팔 회 아니면은 또는 뭐 십육 회 이렇게 갈 수도 있는데 팔 회로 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런 정도 같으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하는 것이 이제 예상 문제죠. 네, 예상 문제 돼 있는데 바로 행정 문제는 기존의 기출 문제에서 몇 번이 나오느냐? 팔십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기출 문제를 잘 봐도 팔십 퍼센트, 최소 팔십 퍼센트예요. 구급 같은 경우. 많이 나올 때는 구십오 퍼센트 나옵니다. 아니, 기출 문제 잘 풀고 와도 점수가 구십 점, 구십오 점 나와요. 근데 학생들이 나는 이 년 동안 공부했는데 뭐 점수가 육십 점밖에 안 나왔다. 그 친구한테 기출문제 풀어보라고 하면 점수 안 나와요. 아니, 기출문제를 제대로 풀었을 때 이 내용이죠. 근데 이 기출문제 강좌를 따로 하긴 하는데 이 기출문제는 전부 다 어디 다루냐? 이걸 하면서 같이 병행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이론을 강의함, 여기에 들으면서 기출문제 정도는 상당히 많은 것들을 습득을 하게 되는 거죠. 우리 기본서에도 보게 되면은 제가 자료 준 것이 있지요. 제일 처음에 보게 되면은 바로 근데 오늘 프린트 자료가요, 옆으로 넘어간 게 아니고 뒤로 넘어가게 돼 있어요. 그렇게 돼 있죠. 어. 그래서 위아래로 이렇게 넘겨도 돼 있는데 여기에 예를 들어서 이십삼 페이지에 보니까 이천구 년 서울 구급 문제가 있죠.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우리 교재에 들어있는 기출문제가 한 팔백 문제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기출문제집에 있는 문제가 거의 한 이천 문제 정도 되는데 한 팔백 문제 정도는 굉장히 중요하고 핵심적인 문제를 거의 다 푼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어떤 새 강의를 이론 강의를 하면서 기출문제는 거의 다 많이 습득을 하게 되기 때문에 이럴 때 한 팔 회 정도로 해도 가능하다 이런 말입니다. 그 다음에 예상 문제도 있죠. 그죠? 예상 문제 하는 것을 우리는 보통 보면 이제 한 천오백여 문제 정도 하게 되는데요. 이럴 때 이제 기출 예상 문제라는 것은 이 기출을 변형시킨 거예요. 네, 변형시킨 거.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어떤 새 문제가 되겠죠. 그죠? 새 문제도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현직 교수 문제라든가 이런 것도 좀 있고 그러겠죠. 그죠? 뭐 얼마 전에 수능 시험에 대해서는 학교 선생님들이 문제당 뭐 십만 원 받고 학원 선생님한테 문제 팔았다 나왔잖아요. 그죠? 그거 잘못된 거 아니에요? 원래 그렇게 해요. 공무원 시험도 그렇게 해요. 근데 수능 쪽은 이제 바로 학생들이 많다 보니까 문제당 십만 원 드리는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뭐 한 오만 원 이런 식으로 해요. 그죠? 근데 이제 요즘 말이 많다 보니까 앞으로는 그런 걸 하기가 좀 어려울 거예요. 왜? 대학 교수들도 특히 국립대 교수들은 공무원 신분인데 구설수에 오르면 문제가 있잖아요. 그죠? 이게 쉽지가 않다 이 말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문제를 뭐 많이 만들어야 되는데 이 세 문제는 주로 통 보면은 우리 행정 문제는 모두 현직 교수책에서 나와요. 그런데 현직 교수책이 새롭게 발간이 되거나 또는 개정 발간이 되게 되면은 그 개정된 내용이 시험 문제 바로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내용을 중심으로 우리가 반영을 하게 되기 때문에 기출문제 외에 일부 이런 예상 문제를 공부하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하게 되면요, 이제 모의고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의고사도 있는데 모의고사도 이제 진도별로 한번 해볼 수도 있겠고, 그 다음에 전범위로 할 수도 있겠죠. 그죠? 이게 이제 바로 학원 스케줄에 따라서 쭉 진행될 텐데, 기출문제 하는 것이 보통 보면은 이럴 때 한 십이월 정도에 같이 해나갈 가능성이 많고요. 그 다음에 예상 문제 이런 내용들이 보통 일, 이월 정도 진도별 삼월에, 그 다음에 이건 사월, 오월 돼 있는데 유월까지 해서 쭉 진행이 될 겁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마무리인데 이것은 시험 직전에 이제 뭐에 가장 중요한 사항만 뭐 네 시간에서 여덟 시간에 걸쳐 가지고 쭉 한번 살펴보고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내용들은 보통 보면 저 같은 경우에는 오엑스 문제로 많이 다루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파트만 뽑아가지고 쭉 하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은 이 과정을 충실히 따라왔을 때 몇 점 나오느냐. 뭐 작년에 제가 부산 가서 강의하고 이런 식으로 연락하고 뭐 올해 시험 보게 되면은 대부분 보면은 뭐 구십 점까지 올라가요. 근데 개인차가 있어요. 사람이 그러잖아요. 그죠? 뭐 운동을 한다 하더라도 어떤 사람들은 운동에 대한 좀 천부적 자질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한다고 해가지고 바로 이대호처럼 뭐 야구를 잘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공부도 좀 그런 게 있습니다. 그냥 공부를 말 그대로 우리 송유근 친구 아시죠? 그죠? 뭐 다섯 살 때 영어 원서를 막 읽고, 그 다음에 뭐 일곱 살 되면 미분 적분을 다 하고, 그 다음 아홉 살 때 되면 뭡니까? 우주 천체 원리를 이해하고, 뭐 앞으로 한 서른 살 되면 삼라만상의 원리를 이해할지 모르겠지만은요. 그런 친구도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진짜로 공부에 대해서는 조금씩 안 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그래요. 그 때문에 개인차가 있는 겁니다. 남들하고 그러니까 똑같은 상황으로 항상 비교하지 마세요. 왜? 행자 이거 하게 되면은 뭐 충분히 내가 구십 점 이상 올라갑니다. 구십오 점 이상 올라갑니다 했는데 어떤 친구 이런 친구가 있단 말이에요. 영어가 사십 점밖에 안 나와. 그럼 하루에 영어를 죽으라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그런 친구들은 좀 더 걸리는 겁니다. 근데 예전에 제 조교했던 친구들 보게 되면 뭐 영어를 잘해요. 대학도 괜찮은데 들어가고, 그 다음에 카투사 갔다 오고, 그 다음에 뭐 영어 시험 보니까 공무원 시험 무조건 구십 점 이상이 나오는 거예요. 그 친구들은 영어를 안 해요, 거의. 그냥 가끔가다 모의고사 한 번씩 풀어보고 실력 유지하는 거죠. 그러면은 행정학을 뭐해? 일 년 같으면 충분히 다 끌어올릴 수 있는 겁니다. 개인차가 있다 이 생각하면서 보시면 좋아요. 자, 그러면은 저희가 이번에 강의할 내용은 뭡니까? 이 기초 종합반이죠. 이 기초 종합반의 내용에서 해야 되는데 기초 종합반 강의 계획서 다시 한번 보시죠.
아, 강의명 돼 있는데 기초종합반 돼 있고요. 강의 시간 돼 있죠. 잘 아시죠. 매주 월화 돼 있고 십사 시부터 십칠 시 오십 분 돼 있고, 강의 교재 돼 있는데 위계점 행정개론 이천십칠 년판 돼 있는데 이게 아마 한 삼 주 있다가 나오지 않을까. 대신 좀 늦게 나왔으니까 강의를 들으면서 출석률이 높은 사람들은 약간 할인을 해서 판매를 할 생각입니다. 음. 그렇게 하시고 강의 대상 돼 있죠. 구급공무원 시험 준비생 돼 있고요. 초중급 수준이요. 강의 목표, 기본적인 체계 및 이론 이해돼 있는데 우리 행정학에서 많이 쓰는 용어 중에 체계라는 말이 있습니다. 체계. 근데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는 말이에요. 체계, 체제 또는 좀 체계적으로 생각해봐라. 이런 말 많이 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영어를 공부한다 하더라도 뭐가 있어요? 구조가 있잖아요. 그 구조는 문법으로 정해져 있잖아요. 그죠? 하나의 틀이에요. 프레임이 될 수 있겠고 structure가 될 수 있겠고 어떤 시스템이 될 수 있고 다 그러는데 어떤 하나의 틀 속에서 좀 공부를 해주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다 보면 단편적인 지식들을 굉장히 많이 듣게 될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좀 엮어져야 돼요. 그래서 관료제가 뭡니까 하게 되면은 그냥 관료제가 뭐다 해서 법규에 지배되는 대규모 분업화된 조직으로서 계층제에 의해서 조정 통제가 되는 조직, 이렇게 개념을 정의할 수 있는데 관료제가 어디에서 나왔죠? 이거잖아요. 그죠? 그럼 행정 일곱 개 편으로 되어 있으니까 조직론이 나왔을 것이다. 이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최소한 어떤 큰 틀 속에서 어떤 하나의 개념이나 이론 제도들을 이해할 필요가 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체계, 이론 이해되어 있고요. 강의의 특징도 있죠. 체인 틀 속에 이론의 연계성을 중시한다. 그 다음에 개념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필요하다. 그 다음에 기출문제를 통해서 문제 적응력을 높여나간다. 이 정도가 핵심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틀 속에서 이론을 이해하고 그 이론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개념을 분명히 하는 것이고, 이 개념을 분명히 한 다음에 바로 문제 적응력을 좀 높여나간다는 거죠. 강의 계획되어 있죠. 십육 회로 강의 정리되어 있습니다. 가능하면은 이 십육 회 만에 끝내야 되겠죠. 그죠? 보통 마지막에 한 주 정도가 보강주로 잡혀 있는데 뭐 그럴 때 보강을 할 것인지 말 것인지는 이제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 얼마만큼 빠르게 이해를 해오느냐, 그게 더 달라질 수 있을 겁니다. 일단은 예정 계획이고요. 상담 질문인데 직접 질문하시고요. 문자는 그 전화번호, 제 전화번호입니다. 음, 잘 저장해놨다가 문자 보내시면 돼요. 전화는 보통 잘 안 받습니다. 왜 안 받는지 아시죠? 그죠? 누군지 모르니까 안 받는 거예요. 그리고 수업을 하고 있으니까 좀 안 받겠죠. 문자로 해서 주시고, 그 다음에 제 알파인즈 카페대인데 다음에 가면 카페 있으니까 거기에서 질문하시게 되면은 뭐 답변이 올라갈 겁니다. 당부 말씀 별거 없고, 그 다음에 공무원시험 합격을 위한 십 계명 돼 있죠. 자신감 중요합니다. 가장 공무원시험 준비하면서 가장 큰 적이 자기 자신의 능력에 대한 회의예요.
아, 내가 머리가 이렇게 나빴나? 왜 배운 걸 또 잊어먹지? 그걸 많이 생각할 겁니다. 특히 행정학이나 이런 암기 과목들은 의외로 휘발성이 굉장히 강합니다. 올 저장을 했는데 금방 날아가 버린 거예요. 근데 날아갈 수밖에 없는 게, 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주민감사 청구를 했어. 그럼 주민감사 청구를 누구한테 하느냐 하면 주무부 장관이라든가 시도지사에게 하는 거예요. 그럼 주무부 장관, 시도지사가 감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감사 청구 받았으니까. 며칠 이내에 끝내야 돼요? 육십 일 이내에 끝내야 돼요. 근데 그게 시험 문제가 나와요. 주민감사, 주민이 청구하겠죠? 누구한테? 시도의 경우에는 주무부 장관에게, 시군 자치구의 경우에는 시도지사에게. 근데 우리가 딱 문제를 바꿔내잖아요. 주민감사청구에서 주민들은 감사원에 감사를 청구할 수 있다. 그럼 틀렸죠, 그죠? 근데 감사원에 감사를 청구하는 게 있어요. 국민감사청구제라는 게 있어요. 그럼 국민하고 주민은 어떻게 달라요? 개념 알아야 되겠죠, 그죠? 국가의 구성원은 국민이고 지방자치단체의 구성원은 주민이라고 하는 거예요. 나는 서울시에 사니까 시민 아닙니까? 주민입니다. 그죠? 뭐 시의 시민이고 군의 군민이고 도의 도민이다 하지만 모두 다 그들을 총칭할 때 뭐라고? 주민 돼 있죠. 그죠? 아, 국민감사청구는 국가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감사원이 하는 것이고, 주민감사청구는 나는 서울시 주민이면서 서울시 관악구 주민이거든요. 그래서 서울시에 문제가 있다면은 말 그대로 주무부 장관에게, 뭐 복지라면은 그래서 보건복지가족부 장관에게, 아 보건복지부 장관에게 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해요. 그 다음에 관악구에 관한 것이다 하게 되면 서울시장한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내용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기억을 해줘야 되잖아요.